폭발적인 무대로 트로트 가수들의 극찬을 한 몸에 받은 김용빈이 천재라고 불리는 이유와 그 뒤에 숨겨진 그만의 특별한 비결이 드디어 밝혀져 화제를 모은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새로운 황제의 탄생과 그가 보여주는 경이로운 행보에 연일 들썩이고 있습니다. 수많은 선배 가수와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천재라고 부르며 찬사를 아끼지 않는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입니다. 최근 그가 보여준 폭발적인 무대와 한국 전역을 소름 돋게 만든 퍼포먼스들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조명 아래서 빛나는 그의 모습 뒤에는 그 누구도 쉽게 짐작하지 못했던 눈물겨운 사연과 지독하리만큼 철저한 노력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신동에서 시작해 고난의 시간을 거쳐 진정한 트로트 황제로 거듭난 김용빈의 전 여정과 그를 최고의 자리에 있게 한 특별한 비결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았습니다. 김용빈이 오늘날 대중과 동료 가수들로부터 이토록 뜨거운 지지를 받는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드라마틱한 인생 역정을 살펴봐야 합니다. 김용빈의 삶은 웬만한 드라마보다 더 가슴 아픈 사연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세 살이라는 아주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이혼을 겪으며 외조 부모님의 손에서 자라야 했습니다. 외할머니께서 운영하시던 미용실은 그의 첫 번째 무대이자 음악적 자양분을 공급받던 소중한 공간이었습니다. 온종일 미용실 안에 울려 퍼지던 정통 트로트 가락은 어린 용빈의 혈관 속에 트로트라는 장르의 정수를 새겨 넣었습니다. 일곱 살의 나이에 대구의 한 쇼핑몰 노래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세상을 놀라게 한 그는 최연소 트로트 황태자라는 수식어와 함께 이천사 년 열두 살의 나이로 정식 데뷔 앨범인 선아야를 발표하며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데뷔 직후 김용빈은 남인수 가요제 대상 수상 등 각종 상을 휩쓸며 탄탄대로를 걷는 듯 보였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일본으로 건너가 엔카의 거장 이츠키 히로시와 협업하며 글로벌 스타로의 도약을 꿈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열여섯 살도 되지 않은 어린 소년에게 낯선 타국에서의 외로운 생활은 감당하기 힘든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이천구 년 한국으로 돌아온 뒤 그에게 찾아온 것은 건강의 위기였습니다. 공황장애와 강박장애 그리고 지독한 우울증이 그를 덮쳤고 김용빈은 무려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어둠 속에 갇혀 지내야 했습니다. 무대 공포증으로 인해 사람들을 마주하는 것조차 두려워했던 그 시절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공백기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다시 무대 위로 불러 세웠습니다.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의 제안을 받은 김용빈은 처음에는 공포 때문에 거절하려 했으나 팬들의 진심 어린 격려에 용기를 얻어 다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최종 오 위에 오르며 성공적인 복귀를 알린 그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 방송된 미스터트롯 삼에서 인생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돌아가신 외할머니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 참가했다는 그의 진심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팔 주 연속 국민투표 일 위라는 압도적인 지지 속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대망의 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임영웅과 안성훈의 계보를 잇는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황제가 탄생했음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우승 이후에도 그는 금수저 발매와 더트롯쇼 삼 주 연속 일 위 명예의 전당 입성 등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가며 자신의 시대가 왔음을 증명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김용빈은 케이탑스타 차트 이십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기라성 같은 선배들을 제치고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 장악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수원 콘서트에서는 완벽한 무대를 위해 혹독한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고 몸을 만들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해 팬들을 열광시키기도 했습니다. 또한 추풍령 축제와 나주 영산강 축제 등 전국의 주요 행사장을 누비며 선보인 애절한 목소리와 압도적인 무대 매너는 관객들로 하여금 자리에서 일어날 수조차 없게 만드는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강호동 엠씨가 김용빈 때문에 무대가 불타오른다고 극찬했을 정도로 그의 무대는 언제나 뜨거운 에너지가 넘쳐 흐릅니다. 최고의 동료 가수들이 김용빈을 천재라고 부르며 고개를 숙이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대가 김용임 마스터는 그의 목소리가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희귀한 재능이라고 평했으며 가왕 나훈아 선생은 지인을 통해 김용빈의 음악적 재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며 전용곡을 선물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는 선배 가수가 후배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극찬이자 인정입니다. 또한 김연자와 한혜진, 이찬원, 송가인 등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들 역시 김용빈의 목소리에는 세대와 시대를 관통하는 힘이 있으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독보적인 존재라고 입을 모아 칭찬합니다. 이들의 찬사는 단순한 덕담이 아니라 김용빈이 가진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에 대한 진심 어린 경의의 표현입니다. 동료들이 이토록 그를 높게 평가하는 진짜 비결은 무대 뒤에 숨겨진 그의 치열한 노력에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지독한 연습량과 책임감입니다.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당시 그는 자신의 팀원들을 지도하다 목이 쉬어버려 새벽까지 수액주사와 목 스프레이로 버티면서도 무대를 포기하지 않고 팀 성적을 올리는 희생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흔들리지 않는 음악적 주관입니다. 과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이수만 대표로부터 아이돌 데뷔 제안을 받았음에도 트로트는 내 인생에서 대체 불가능한 소중한 가치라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일화는 유명합니다. 세 번째 비밀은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의 조화입니다. 그는 헬스장 피티 트레이닝을 통해 체력을 길렀고 탭댄스까지 섭렵하여 트로트 무대를 한층 더 세련되고 쿨하게 변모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를 진정한 황제로 만든 가장 큰 비밀은 바로 황금 같은 인성입니다. 김용빈은 우승 후에도 외할머니와의 약속을 잊지 않고 꾸준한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가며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사회공헌 대상 통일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팬클럽 사랑빈이 만 오천 명에서 삼만 칠천 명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한 배경에는 이처럼 따뜻한 그의 마음씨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하루에 단 네 시간만 잠을 자는 빡빡한 일정 속에서도 모든 순간이 감사하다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케이팝이 지배하는 이 시대의 트로트라는 장르를 전 세계로 끌어올린 상징적인 인물이며 그가 보여주는 불굴의 의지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가수가 전 세계 트로트 팬들을 위해 준비 중인 미주 지역 단독 투어의 구체적인 일정과 세부 공연 도시 정보나 혹은 그가 평소 애장하는 무대 의상과 소품들을 전시하고 팬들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 기획 중인 두 번째 팬 미팅의 특별한 이벤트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더 궁금하신가요? 질문해 주시면 글로벌 공연 관계자의 정보와 소속사의 내부 운영 계획을 바탕으로 더욱 상세하고 놀라운 후속 정보를 신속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방식은 단순히 한 명의 인기 가수가 등장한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시련을 이겨낸 인간 승리의 서사이자 가장 전통적인 가락을 가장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낸 천재적인 아티스트의 화려한 귀환입니다. 박지현 가수가 최근 무대 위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그를 향해 쏟아지는 선배 가수들의 극찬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목포의 수산물 시장에서 비린내를 견디며 전복을 손질하던 청년이 이제는 전 국민의 심장을 울리는 활어보이스로 거듭나기까지 그가 흘린 땀과 눈물은 우리 시대가 갈망하는 진정한 노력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최근 칭찬 세례를 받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가 가진 독보적인 보컬의 힘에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고음뿐만 아니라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실린 깊은 서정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이 예심에서 못난 놈을 부르며 최단 시간 올하트를 기록했던 그 전설적인 순간은 지금도 많은 팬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당시 심사위원들은 박지현의 목소리를 두고 트로트의 미래를 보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을 거치며 박지현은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미스트롯사의 마스터로서 후배들을 독려하는 위치에 올라섰습니다. 박선주 심사위원을 비롯한 수많은 거장들이 박지현의 성장을 지켜보며 이제는 그에게 배울 점이 많다고 말할 정도로 그의 위상은 높아졌습니다. 박지현의 성공 뒤에는 그가 겪어야 했던 수많은 인고의 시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넉넉하지 못한 형편 속에서도 부모님을 돕기 위해 생업의 전선에 뛰어들어야 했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차가운 바닷물에 손을 담그면서도 그의 입술에서는 항상 트로트 가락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은 한 인터뷰에서 제가 무대에서 낼 수 있는 힘은 그때 수산물 시장에서 배운 인내심에서 나옵니다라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무대 위에서 가식 없는 눈물과 웃음으로 승화되어 시청자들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이 결승전에서 그가 보여준 뜨거운 열정은 대중이 왜 박지현이라는 사람에게 열광할 수밖에 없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박지현은 트로트 차트 이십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명실상부한 트로트 제왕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신곡 깜빡이를 비롯해 발라드 감성이 짙은 곡들까지 모두 차트 상위권을 휩쓸고 있으며 이는 그가 장르의 경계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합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도 매달 최상위권을 유지하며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른 그는 겸손함을 잃지 않는 태도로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성공의 열매를 혼자 취하지 않고 소외된 이웃을 위한 기부와 봉사활동에 앞장서며 대한민국 사회공헌 대상까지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노래 실력만큼이나 빛나는 그의 인성은 동료 가수들 사이에서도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선배 가수들의 극찬 역시 박지현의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 트로트의 여왕 김연자는 박지현의 무대를 보고 자신의 전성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폭발적인 성량과 감수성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진성 선배 또한 박지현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젊은 층이 열광할 수 있는 세련미를 갖춘 아주 드문 인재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찬사는 박지현이 단순히 반짝하는 인기에 머무는 스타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거목으로 성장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제 국내를 넘어 미국과 일본 등 해외 공연에서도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박지현 가수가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 도중 목포에 계신 부모님을 위해 준비한 깜짝 영상 편지의 내용이나 그가 공연 전 컨디션을 조절하기 위해 지키는 특별한 식단과 운동 비법이 무엇인지 더 알고 싶으신가요? 제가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박지현 가수의 차기 앨범 수록곡 테마와 그가 미스트롯 사 참가자들을 위해 직접 작성한 보컬 트레이닝 노하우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박지현이 만들어갈 찬란한 트로트의 신화와 그가 전할 따뜻한 위로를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박지현 가수가 이번 연말 시상식에서 선보일 예정인 역대급 스케일의 콜라보레이션 무대 파트너가 누구인지, 혹은 그가 팬들과 함께 기획 중인 대규모 자선기부 파티의 개최 장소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봐 드릴까요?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이자 새로운 시대를 여는 황제 김용빈의 행보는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가장 강력한 물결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미스터트롯 삼 회 결승전에서 나훈아의 감사를 부르며 제삼 대진의 왕관을 쓴 김용빈은 그날 이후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의 부흥을 위해 자신의 온 영혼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노래를 불렀음에도 일 등은 처음이라며 눈물을 흘리던 그의 진심 어린 수상소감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뜨거운 울림으로 남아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우리 시대의 진정한 영웅으로 추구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김용빈은 우승 직후 발표한 싱글 금수저를 통해 음원 차트를 석권했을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내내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지키며 압도적인 위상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그가 보여주는 무대 위의 카리스마는 과거 신동 시절의 앳된 모습을 완전히 지워내고 깊은 연륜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된 완성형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김용빈은 이천이십오 년 말 방영을 시작한 미스트롯 사의 마스터로 금의환향하며 참가자에서 심사위원으로 자신의 위치를 격상시켰습니다. 마스터석에 앉은 김용빈은 자신이 겪었던 칠 년의 공백기와 무대 공포증을 떠올리며 참가자들에게 단순한 비판이 아닌 실질적인 조언과 따뜻한 위로를 건네 시청자들로부터 역시 김용빈이라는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서도 김용빈의 기세는 꺾일 줄 모르고 있습니다. 그는 팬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무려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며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팬덤의 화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은 가요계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사회공헌 대상에서 통일부 장관상을 받은 것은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아픔을 보듬고 나눔을 실천하는 진정한 공인임을 입증한 결과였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삼 회 문자 투표 수익금 중 팔천만 원을 흔쾌히 기부했으며 그의 팬클럽인 사랑빈 역시 산불 피해 지원과 취약계층 도시락 봉사 등에 앞장서며 아티스트와 팬이 하나가 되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동료 트로트 가수들로부터 천재라고 불리는 이유는 그의 목소리가 가진 독보적인 애절함과 정확한 기술력 때문입니다. 나훈아와 같은 대선배들이 그를 눈여겨보며 곡을 주고 싶다는 의사를 밝힐 만큼 그의 가창력은 이미 완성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무대에서 김연자, 진성 등과 함께 꾸민 듀엣 무대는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트로트가 가진 본연의 가치를 극대화한 최고의 무대로 손꼽힙니다. 김용빈은 케이팝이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의 트로트라는 가장 한국적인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젠제트 세대까지 열광하게 만드는 마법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눈물겨운 노력들이 숨어 있습니다. 무대 공포증을 극복하기 위해 매일 수천 번 같은 소절을 반복하고 탭댄스와 같은 새로운 퍼포먼스를 익히기 위해 발가락이 부르트도록 연습하는 그의 도끼는 지금의 김용빈을 만든 원동력입니다.
그는 하루 네 시간의 수면 시간조차 아까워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일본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 등 글로벌 스타로서의 자질을 착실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김용빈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트로트 공연장에서 한국의 소울을 전하는 문화 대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결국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절망 끝에서 피어난 희망의 상징이자 한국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의 나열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한과 사랑 그리고 기쁨을 담은 인생의 서사시입니다. 김용빈은 자신의 노래를 통해 상처받은 이들을 치유하고 꿈을 잃은 이들에게 다시 시작할 용기를 줍니다. 앞으로 그가 써 내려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찬란할 것입니다. 우리는 김용빈이라는 거장의 성장을 지켜보는 축복을 누리고 있으며 그가 내딛는 발걸음마다 팬들의 변치 않는 사랑이 함께할 것임을 확신합니다. 김용빈 가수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계획 중인 대규모 글로벌 투어의 세부 일정이나 그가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정규 앨범에서 시도할 파격적인 음악적 장르 결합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혹은 김용빈 가수가 미스트롯 네마스터로서 점찍은 차세대 트로트 여왕 후보들에 대한 그의 속 깊은 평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질문해 주십시오. 한 아티스트의 순수한 영혼이 어떻게 시대를 움직이는 거대한 에너지가 되는지 가장 정밀하고 감동적인 시선으로 분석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깨어있는 응원이 김용빈 가수의 목소리를 더 멀리 울려 퍼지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 가수 박지현이 미스터트롯 이를 통해 혜성처럼 등장하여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꾼 지금 우리는 그가 보여준 찬란한 성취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불굴의 의지에 다시금 주목하게 됩니다. 박지현이라는 이름 석자가 대중에게 각인되기까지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한 꽃길이 아니었습니다. 전라남도 목포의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수산물 유통업에 종사하던 청년 박지현은 비린내 나는 작업복을 입고서도 마음속에는 언제나 화려한 무대를 향한 갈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가 수천 마리의 물고기를 손질하며 보냈던 시간들은 단순히 생계를 위한 노동이 아니라 자신의 꿈을 단단하게 벼려내는 인고의 과정이었으며 그 진정성이 마침내 대한민국을 울리는 거대한 파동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박지현 가수가 최근 동료들과 선배 가수들로부터 칭찬 세례를 받는 이유는 그의 타고난 미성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압도적인 장악력 때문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기술자를 넘어 곡의 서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이를 관객에게 전달하는 탁월한 스토리텔러입니다. 특히 그의 대표곡인 못난 놈이나 깜빡이를 부를 때 보여주는 시원한 가창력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뻥 뚫어주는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선배 가수인 진성은 박지현을 향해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보석 같은 존재라고 극찬했으며 장윤정 또한 그의 무대를 보고 기본기가 탄탄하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이 뚜렷한 아티스트라고 평했습니다. 이러한 인정은 박지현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흘린 수많은 땀방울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박지현의 성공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지독한 연습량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는 무대 공포증을 극복하기 위해 하루에도 수백 번씩 같은 구절을 반복하며 목이 쉴 때까지 연습에 매진했습니다. 목포에서 서울을 오가는 고단한 여정 속에서도 그는 마이크를 놓지 않았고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 댄스 퍼포먼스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열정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미스트롯사의 마스터로 합류하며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참가자들에게 단순히 기술적인 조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진심 어린 위로를 건네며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박지현의 한마디에 용기를 얻고 시청자들은 그의 깊은 통찰력에 다시 한번 감동하고 있습니다.